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향긋한 봄의 전령사 미나리의 놀라운 효능 다섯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나리는 단순한 나물을 넘어 우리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팔방미인인데요. 동의보감에서도 미나리는 머리를 맑게 하고 열독을 다스리며 장을 편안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미나리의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첫 번째 효능, 해독작용 및 간 건강 개선입니다. 미나리는 체내 독소와 중금속 배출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 간 기능 개선에 기여하고 알코올 분해를 돕는 성분 덕분에 숙취 해소에도 그만이죠. 간경화나 지방간과 같은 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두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미나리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낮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는 동맥경